이천십오 년 첫 입주를 앞둔 Dongtan 이 신도시가 갑작스러운 광역교통개선대책 변경 등으로 입주민의 불편과 지방자치단체의 재정 압박 등을 예고하고 있어 논란이 예상됩니다. 화성시는 십사 일 오전 국회에서 지역구 국회의원 이원욱 의원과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한국토지주택공사의 일방적인 택지개발 사업과 광역교통개선대책 축소, 일조 이천억 원에 달하는 공공시설 건축의 화성시 전가에 대한 반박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늦었습니다. 오늘 이상하게 많이 정부와 경기도 엘에이치공사는 Dongtan 이신도시 분양자와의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변경된 광역교통개선 대책을 살펴보면 삼성에서 Dongtan 급행철도의 엘에이치 부담금 대폭 축소, 환승시설 준공 연기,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와 제이 경부고속도로 완료 시기 연기, 국지도 팔십이 호선 확장 제외 등입니다.
화성시는 Dongtan 이신도시 광역교통 개선 대책의 일방적 축소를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또한 개발이익은 국가와 한국토지공사가 챙겨가면서 공익, 편익시설 설치는 모두 화성시로 전가함으로써 지방재정을 파탄케 하는 불합리한 제도는 개선되어야 합니다. Dongtan 이신도시 광역교통 개선 대책을 일방적으로 변경하여 환승시설 설치 등 지연시키는 것은 결국 입주민들에게 극심한 교통체증과 고통을 가중시켜 줄 것입니다.
이 같은 축소와 연기로 인해 지방자치단체의 재정 부담이 대폭 증가하고 짧게는 삼 년에서 길게는 육, 칠 년씩 연기되는 교통시설 완공과 분양 시 약속했던 전철과 도로 확장 등의 일방적 취소로 Dongtan 이 신도시의 쾌적한 교통 환경을 보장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리고 행정중 협력은 실추되어 입주민 강력한 반발에 따라서 국토교통부와 한국토지주택공사는 Dongtan 이신도시가 명품 도시로 건설될 수 있도록 당초 약속을 이행하고 도로예산을 통한 지방자치단체의 고통을 해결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또한 이날 성명을 통해 가용재원이 천삼백여억 원밖에 되지 않는 화성시에 각종 공공시설과 문화 사회복지시설, 유통업무시설 등의 부지 매입과 건축 의무를 전가시켜 재정 파탄과 시민들의 반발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택지 개발 업무 처리 지침과 개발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의 개정도 요구했습니다. 지금까지 Dongtan 일 신도시의 경우는 엘에이치에서 개발 이익금 중 약 이천이백억 원을 공공시설 건설에 투자했지만 택지 개발 업무 처리 지침에 따라 Dongtan 이 신도시의 공공시설은 모두 지방자치단체에서 건설해야 하며 개발이익은 국가와 엘에이치에 환수됩니다.
아, 지금은
기자회견 후 채인석 시장과 이원욱 국회의원은 주승용 국회 국토위원장과 위원들을 만나 Dongtan 이 신도시 관련 현안 사항 해소에 대해 토의하고 협조를 구했으며 향후 서청원 국회의원과도 협력을 통해 지속적으로 시의 현안 해소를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저희 화성시 철도 예산 천팔백억 무려 육십팔 퍼센트 육천삼십오억 원을 건설하겠다는
한편 엘에이치는 이십팔만 오천여 명이 입주 예정인 Dongtan 이 지구 택지개발 사업에 도로 분야 스물네 개 사업과 철도 분야 네 개 사업을 건설하는 광역교통 개선 대책을 수립했으나 주택시장 침체와 재무여건 악화를 이유로 당초보다 구천여억 원 줄어든 규모의 광역교통 개선 대책 변경안을 국토부에 제출했습니다.